내가 이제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 둘이 안 사귄다고? 사귀어, 사귀어주세요! 엄마한테 다시 잠들었다는 얘기를 못했어. 그냥 하하하 웃어봐. 하하하. 몸이 안 좋아요. 심하게 심하게 안... 계속 코피나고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학교를 못 갔는데 일 하자마자 학교 가서 교수님 잠깐 뵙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 계속 골골대고 있어. 눈곱도 있어요. <laughs> 빨리 일부터 해볼게요. 화이팅. 일 다 마치고 학교 갑니다. 가방이 왜 없냐면요. 지금 차에 잠깐 넣어놓고 안 챙긴 거 있어서 그것만 들고 가요. 교수님 오랜만에 뵐 생각에 두근두근. 내가 이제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 너무 조언만 많아. 음. 프레임워크를 가져갔어. 이 행동까지 가는 그거를 규범 활성화 이론으로 가져갔어. 그런데 이게 안에 변수가 너무 많아 보이는 거야. 음, 음. 그래서 그리고 내가 보고 싶은 건 이 행동이 다차원적으로 있다가 중요한 거고 그게 발견점이라고 생각하면, 그리고 사실 이 각각의 변수는 어떤 행동이어도, 왜냐면 가치, 신념, 규범 뭐 이런 거거든. 어떤 행동이어도 다 당연히 make sense 한 거기 때문에 굳이 이 행동을 볼 때 의미한 것 같지 않다. 그래서 요거를 보려면 사실 뭐 더 심층적으로 질적 연구를 해보거나 아니면 이거에 되게 involve가 많이 돼 있는 사람 안 돼 있는 사람을 구분해서 보거나 뭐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어쨌든 틀은 아니다. 근데 그러면 질적 연구는 필수거든. 사실 이 행동이 어떤 행동이 있는지 나열을 좀 구분을 시켜보고 사례 분석이라도 좀 해봐야 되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이. 아, 맛있다. 여러분, 경영대에 있는 더로스터 이 오구 이 카페 말차 아인슈페너 진짜 이거 요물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가요? 이거 진짜 <laughs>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아이스가 저는 좀 더 맛있는 느낌이거든요. 아이스로 드십시오. 이거 먹으면 <laughs> 살 금방금방 찝니다. 근데 이 크림도 그렇고 말차에 쌉쌀함이 없고 진짜 맛있어요. 요물요물. 이제 올라가서 다시 또 좀 논문 하다가 오늘은 여덟 시에 줌 회의가 있거든요. 그래서 빠른 퇴근을 해보지 않을까. 아마 한 다섯 시 십오 분쯤 나가서 밥 먹고 이렇게 해야 돼서 그러려고 합니다. 아, 근데 알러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얼굴이 계속 부어있네요. 약을 많이 먹어도 잘 안 돼요.
너도 저녁 맛있는 거 먹어 와.
소영 언니랑 먹을래.
뭐 먹어?
아직 안 정했어.
맛있는 거 아니면 태워다 줄까?
어? 아니, 아니, 언니, 언니들 아직 안 끝난 것 같아.
공대 이쪽 갈 거면? 이따 만나.
이따 봐요.
집에 간다 해. 엄마, 집에 가. 응. 그러니까 오늘 또 하루 종일 재채기하고 시름시름 앓았네. 아, 약을 많이 먹어. 시도인데? 아, 꽃 진짜 많다. 예쁘죠? 미쳤어! 뭐야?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잘생겨. 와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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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드라마라고? 이게 드라마라고? 둘이 안 사귄다고? 사귀어, 사귀어주세요!
그래서 성기신으로 어디서 막 사와서 하는 거. 우리 엄마도 그런 거 되게 어디 우리 여행 가고 이러면은 그런 거 막 너무너무 재밌대요.
이제부터 결제에 집중! 방해하지 않을게요.
고사리 막.
제가 말이죠. 맨날 맨날 연구실에서 간식을 나눔받아서 냠냠 먹었는데 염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개 사왔어요. 이거 두 개 오시는 분들께 나눔도 좀 해드리고 그러고 싶어서. 근데 아무도 없네요. 오시는 대로 드려야지. 그리고 학교에도 있, 있긴 한데 저는 젤 스테이플러 쓰는 게 왜 좋은지 모르겠어. 모르겠, 모, 모르겠습니다. 이거 젤 스테이플러 가져왔어요. 약간 먼지가 지금 잔뜩 묻어 있어서 자세히 보여드리기는 어려운데 젤 스테이플러를 가져온 이유는 어제 <laughs> 잔뜩 뽑은 논문을 조금 주제별로 categorizing 하고자 합니다. 이제 진짜 다시 논문 또 열심히 해야죠. 이런 과정이 또 재밌기도 하고요. 다행히도. 예, 오늘도 화이팅 해볼게요. 여러분도 화이팅! 저는 화장실을 갈 때 저희 연구실에 있는 층에 잘 안 가요. 왜냐면 교수님들도 쓰시고 계속 인사해야 되는 것도 석사 친구들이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한 층 위에 옵니다.
가시는 거예요?
나 먼저 가볼게. 아이고. 아, 그거 진짜 고마워. 나 화이팅. 아침에 따로 일할 게 있어서 집에서 좀 하다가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지난주에 저희 방 박사님께서 저에게 커피 타임을 요청하셔가지고 저도 사실 요청한 거죠. 오랜만에 언니 뵙고 싶어서 같이 커피 먹는 스케줄부터 <laughs> 하지 않을까. 공부는 커피 타임.
언니.
뭐야?
앉아있으면 공부하게 되잖아.
맞아요. 할아버지 여기서 이거는
요즘 뭐 힘든 건 없어? 논문 지금 무슨 단계지? 아, 나 좀 관상이 있지 않아, 우리?
링 진짜요?
어, 그러니까 딱 들어오면 신입생 친구들, 아, 저 친구 어디 가겠다 이런 거 있잖아. 그래, 그런 거 있다니까. 나 갈게. 아, 너 화이팅해. 이거 불 잘 하고 갈게. 귀여워.
어?
아니. 오전에 박사님이랑 통화 잠깐 하고 다시 잠들어 버렸는데 엄마가 딱 알고 저 무려 여러 번 카톡과 전화를 하셨는데요. 엄마한테 다시 잠들었다는 얘기를 못했어요. 빨래를 널고 그 사이에 조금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오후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전에 가야 좀 맘 먹고 학교에서 공부하기가 충분한데 시간이 너무 애매해서 그냥 오늘은 집에서 하기로 했고요. 집에 있다 보니까 좀 깝깝해서 커피도 사고 엄마가 양배추도 사주셨거든요. 제가 양배추 스테이크 해먹겠다고 해가지고 양배추 스테이크 재료가 또 없어. 양배추만 있어 <laughs> 지금. 그래서 양배추 스테이크 커피 사러 가는 김에 그 재료 조금 사서 해먹으려고 해요.
송충이 보이세요? 공중부양 중. 내 머리로도 떨어지는 거 아닌가 몰라. 으. 버터, 허브 솔트, 올리브 오일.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일단 올리브 오일을 조금 뿌려놔 줄게요. 이게, 이게 맞나? 아닌 것 같아. 버터가 엄청 빨리 녹네요. 마늘, 다진 마늘도 한 스푼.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나긴 하거든요. 양배추 익는 사이에 미나리 좀 씻고. 오, 미나리 향 너무 좋다. 물숨을 걸러내고 미나리를 이 분만 데쳐주겠습니다. 오! 흘렸어, 흘렸어. 오, 오. 아, 그걸 뒤집다가 다 풀어졌어요. 미나리가, 오, 숨 다 죽었다. 건져내겠습니다. 걔는 좀 빡빡하긴 한데 이 양배추 스테이크의 활용점정 치즈를 뿌려주고 조금 뚜껑을 덮어놔야겠어요. 치즈는 좋아하니까 많이 넣을게요. 이렇게 치즈도 맛깔나게 뿌렸고 뚜껑을 좀 덮어서 이 모양대로 익게 해봐야겠어요. 약불로 한 이 분만 더 익혀보겠습니다. 맞는 뚜껑이 없어가지고 조금만. 완성! 아, 힘들어라. 아, 힘들어. 양배추 스테이크 너무 궁금한 이 양배추 스테이크 먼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배고파. 음, 와, 진짜 맛있다. 그런데도 너무 맛있어요. 음, 고기도 한 입. 이거 어디 보일까요? 살치살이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음. 마트 가서 미나리 찍어 먹을 초고추장을 산다는 게 <laughs> 고추장을 산 거예요. 아니, 짜는데 너무, 그러니까 짜는데 너무 되직하더라고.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그냥 고추장이나 이렇게. 얼른 먹고 공부할게요. 공부 좀 하다가 이따 여덟 시에는 회의가 있거든요, 오늘 프로젝트. 그 사이에 필라테스 얼른 다녀오려고 합니다. 아, 진짜. 앞머리 왜 이래. 진짜 개힘들.
학교 갑니다. 금요일이고요. 아니, 앞머리가 매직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곱슬거려가지고 그 아이돌 앞머리 만들어주는 헤어스프레이로 고정을 이렇게 했거든요. 그럼 조금 잘 유지가 되는 편인데. 어? Hi?
Hi.
빠꽁러시네?
아,
야, 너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자괴감 든다. 나 지인이 오늘 다른 공대 입시 봐가지고 그래서 밥이나 사줄게.
맛있게 드시고 오세요.
어이, 당신도. 네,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 머리는 펄럭이는데 앞머리는 가만히 있죠? 이게 바로 아이돌 앞머리 세팅법이다. 아, 너 왜 이렇게 멋있어졌어? 이제 애기가 아니구만.
저 나이 들어가지고.
그니까.
<laughs> 아, 좋아요.
음료 둘 이 인 이거 어때? 피자 하나.
네.
메인 하나 더 하자. 너 뭐 마실래 일단?
어, 이거 하면 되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적어.
부족해요?
어. 올리오 좋아해?
어, 네네.
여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신메뉴라는데?
어, 그래? 아닌데 이거 항상 있었는데?
<laughs> 나 안 드셔, 안 드셔봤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대단하다. 애썼다.
아, 또 이런 데서 또 뵈니까 신기하네요.
그러게 말이야. 먹자.
아, 너무 후려. 맛있게 드세요.
나 이렇게 나눠 먹어도 돼? 아니면 메뉴 하나하나 좋아?
아, 예. 나눠, 나눠주세요. 나눠 먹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
어, 맞아.
저는 둘 다 먹고 싶어요.
<laughs> 나쁜 사람. 내 채널 알긴 해?
아, 그, 그럼요. 누나 그, 처음에 오픈했다고 올리셨잖아요, 인스타.
어, 맞아.
그때 들어가서 봤어요. 근데 영상이 몇 개 없어가지고. <laughs> 아, 진짜요?
이젠, 이젠 제법 된다고. 아니야, 안 봐도 돼. 오히려 보면 부끄러워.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이랑 정을 잘 못 붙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막 그 장학재단 할 때는 수업도 같이 듣고 완전 거의 학교 친구들 같았잖아?
아, 직장
어. 우리 건가?
팔십일 번이에요? 어, 네. 어. 아, 저희 거.
너 뭐야, 결혼식 가서도 돈 많이 쓰는데 내가 사준 거 생색내기. 어디서 앉아서 먹으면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적당한 그늘이 있는?
아니, <laughs> 그 말이 덥지?
<laughs> 저런. 아, 일교차가 심해가지고 요즘.
<laughs> 맞아, 맞아, 인정.
네.
아, 너 사진 찍어줄 생각에 너무 즐겁다, 지금.
아, 진짜.
오버해야지. <laughs> 근데 너 약간 나한테 걸어와봐.
네.
아, 그리고 이게 그거네. 저기서, 저기서 찍어야 샤가 바로네.
아, 저쪽.
그냥 하하하 웃어봐. 하하하하하하 하하.
저는
너의 인생샷을. 저 의자에 앉아도 되는데 저 의자 뜨겁지 않을까?
그럼 엄청 뜨거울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봐봐, 다 찍으시잖아. 아, 좋다.
좋은 거라.
걸어와봐, 걸어와봐. 성큼성큼. 아, 이렇게 성큼성큼.
아, 부끄러워.
이제 가자.
마시고.
<laughs> 잘 가.
<laughs> 아, 감사했습니다.
고생했어.
연락드릴게요.
아이. 나갈게. 동생이 갔어요. 면접을 잘 본 것 같아서 제가 다 뿌듯하네요. 꼭 합격해서 멋진 대학원생이 되면 좋겠다. 진짜 열심히 사는 친구거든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맞으실까요? 아, 그럼 혹시 케이무크 관련해서 문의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선생님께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근데 이게 사실 금요일까지 메일을 보내라고 해주신 요청사항 관련해서인데 문제가 없을지 조금 거- 걱정이 돼서. 아, 선생님께 따로 연락을 드려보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가려고요. 오늘은 아이알비라고 연구자 윤리교육을 이수하고 수료증까지 제출했고요. 연구, 제 연구노트입니다. 음, 없지만 친구들이 아직 퇴근 안 했으니 불이랑 아, 차를 엄청 묻혀 드셨네.
하하. 왜 why? 여러분, 저의 세 번째 브이로그 예, 시작하십시오. 세 번째 브이로그도 잘 봐주셨나요? 이게 참 대학원 일상이 무난무난한데 그래도 항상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주말에도 열심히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려워요. 하여튼 집에 가볼게요. 안녕.